내 이름은 사타케. 최근 취직한 샐러리맨인데 보다시피 지금 아주 서두르는 중이지. 대형 거래처와의 중요한 미팅 시간이 거의 다 됐기 때문이지. 그런데 화장실은 꼭 이럴 때마다 급하다. 큰일 났다. 못 참겠어. 남는 시간은 10분 정도. 늦지 않으려면 3분 안에 볼일을 봐야 한다. 늦지 않을 것 같군. 아니, 중요한 건 지금부터지. 걸린 시간은 3분 정도. 아슬아슬하다. 서둘러 바지에 지퍼를 올렸다. 바로 그 순간! 너무나 심한 통증 때문에 공공장소에서 크게 소리를 질러버렸다. 내 거기가! 설명하겠다. 서두르다 보니 팬티를 반쯤 벗은 채로 바지에 지퍼를 올렸더니 중요 부위의 피부가 지퍼에 끼어버린 것이다. 아! 아파, 아프다고. 찢어질 것 같아. 빼야 해. 빼야. 아야! 자극하지 않으며 지퍼를 내리려고 했지만 끝을 살짝 잡는 것만으로도 심한 통증이 느껴진다. 미팅까지는 5분도 채 안 남았다. 하지만 이런 모습으로 밖에 나가면 미친 변태 취급당할 것이다. 아파. 애초에 이런 상태로는 제대로 걸을 수도 없다. 어떻게 하지? 일단 무슨 일이 있어도 지퍼를 내리자. 야! 피부가 끼어서 꿈쩍도 하지 않잖아. 옷이 끼었을 때 지퍼가 안 움직이는 것과 똑같다. 지퍼에서 피가 떨어지기 시작해 더는 애쓰지 않기로 했다. 119에 신고, 그리고 미팅 상대와 회사에도 전화했다. 그래서 못 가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사정을 들은 양쪽 다 너무 잘 이해해줘서 괜히 눈물이 났다. 얼마 지나지 않아 도착한 구급대 덕분에 나는 병원으로 옮겨졌다. 괜찮으세요? 죄송합니다. 아! 그대로 드러난 국부를 덮은 담요가 끝에 스쳐서 아팠다. 비뇨기과 선생님이 올 때까지 다른 과 의사들이 번갈아가며 와서 고통스러운 얼굴을 하고 갔다. 아이고 아프겠네. 아유 힘들겠다. 구경거리가 아니거든 이라고 생각했지만 의사들도 나름대로 손을 써주었다. 잘 움직이도록 로션을 바르죠. 너무 꽉 끼니까 잡기 쉽게 바지를 자를게요. 하지만 의사들의 노력이 허무하게 지퍼는 내 중요 부위에 꽉 끼어서 빠지지 않았다. 의사들도 우리 인간, 나는 평생 이대로 살아야 하나? 절망하고 있던 그때 드디어 비뇨기과 선생님이 왔다. 이건 정말 제대로 끼었네요. 서두르다가 그만. 어떻게 방법이 있을까요? 맡겨주세요. 이런 상황이 종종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나서 의사는 치료의 흐름을 설명해 주었다. 일단 국부에 국소 마취를 할 겁니다. 마취요? 주사를 놓는 건가요? 괜찮아요. 따끔하고 말 거예요. 중요 부위에 바늘을 찌르면서 괜찮다고 해도. 그 후 지퍼를 바지에서 떼어내고 뼈를 자르는 커터를 사용해서 지퍼를 오르내리는 부품을 앞뒤 두 개로 분해한다. 그 다음 환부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끼어있는 피부를 빼낼 겁니다.
비뇨기과답게 선생님의 행한 방법은 성공이었다. 나는 드디어 고통에서 해방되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쉽게 빠질 줄은 몰랐어요.
<laughs> 어쨌든 이그노벨상을 받은 방법이니까요.
이그노벨상이요?
이그노벨상은 노벨상을 패러디한 것으로 사람들에게 재미를 주고 사람들을 배려하는 업적을 기리며 주는 상이에요. 일본에서 만든 걸로도 여러 번 수상했답니다.
처음 듣는군. 그 후 선생님에게 들은 이야기로는 나 같은 경우가 드문 건 아니라고 한다.
영국에서는 2002년부터 8년 동안 이런 사건으로 병원에 실려간 사람이 2200명이나 됩니다.
정말 무서운 얘기네요.
그렇죠. 그러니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아, 그런데 사타케 씨.
네?
이번 일로 국부에 열상이 보여서 6바늘 정도 봉합했어요.
네? 봉합했을 줄이야. 마취 때문인지 전혀 몰랐다. 그럼 언제쯤 나올 수 있나요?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그때까지는 국부가 커지면 아프니까 그런 일은 피해주세요.
출가해서 번뇌를 없애라는 건가? 집에 돌아오니 나를 기다리고 있는 건 요양차 3일 정도 쉬라는 회사의 메시지였다. 출근하면 놀림거리가 되겠네. 그건 그렇고 3일 동안 뭐하지? 절에 가야 하려나? 에, 금욕해야지 금욕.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